언니가 참포도나무병원에서 허리 시술을 받고 제가 찾아왔습니다. 광주에서, 전라도 광주에서. 제가 목이 양쪽이 뻐근하고 목을 앞뒤로 제치면 땡기고 내가 상당히 목이 불편했거든요.
우리 서영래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 목덜미, 이 어깨 위에 무거운 쌀 한 가마니를 올려놓은 듯한 묵직한 통증, 특히 이제 머리가 무겁고 목에서부터 어깨, 팔로 방사되는 통증이 있으셨습니다. 최근 들어서 조금 집안일 하고 난 다음에 더욱 악화된 통증으로 오셨고요. 자세히 신경학적 검사를 했더니 단순하게 오십견이나 근육통이 아니고 목에서 신경이 눌려있는 증상이었습니다. 특히 경추의 5번, 6번 사이에 디스크가 삐져나오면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것이라서 앞쪽으로는 고주파 수핵 감압술이라고 고주파를 이용해서 밀려나와 있는 디스크를 녹여주고 쪼그라뜨리는 치료를 했고요. 목 뒤로는 특수한 바늘을 이용해서 이 신경과 디스크 또 주위 조직이 끈적끈적하게 유착되어 있는 것을 풀어주는 경막의 신경 성형술을 치료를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치료를 앞, 뒤로 하는 결과 디스크는 디스크대로 치료를 하고 신경이 유착되어 있는 부분을 효과적으로 풀어줬기 때문에 상당히 목이 가볍고 머리가 맑아지고 어깨에서부터 팔까지 쭉 저려내려왔던 신경학적 증상이 호전됐습니다. 이제는 그 무거운 쌀가마니를 내려놓은 것 같다고 표현을 하시고요. 상당히 가볍게 산책도 하시고 조깅도 하시고 운동을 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목을 받치고 있는 근육이나 인대를 강화시키는 인대 증식치료, 프롤로 치료를 하고 또 필라테스나 요가, 여러가지 도수치료, 이런 재활치료를 통해서 좀 더 완성도를 높여놨더니 상당히 예뻐지시고 또 생활도 잘하는 그런 건강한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시술을 받고 나니까 이 두통이, 제가 몇 년 동안 두통을 앓았는데 두통이 없어졌어요. 여기가요. 두통이 없어지고 그냥 목도 편안하고 등이 정말 그렇게 아팠던 등이 시술을 받고 나서 정말 등짝이 첫째는 아프지 않고 편안했고 이 두통이 갑자기 제가 느낄 수 있도록 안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바로 제가 막 울었어요. 이렇게 우니까 원장 선생님께서 아파서 우냐고. 근데 제가 그 말씀을 했어요. 너무 좋아서, 진짜 이렇게 아프지 않는 것을 갖고 지금까지 제가 살아왔기 때문에 그게 너무 기뻐서 울고 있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드렸어요.
어깨가 아프고 이 목이 아프다 보니까 자꾸 목이 자유스럽게 이렇게 움직이지 못했는데 이제 그 시술을 받고 나니까 목도 좀 자연스럽고 제가 움직이는 모든 좀 이렇게 컨디션이 목이 안 아프니까 제가 이제 모든 몸 컨디션이 아주 좋더라고요. 저는 정말 저처럼 이렇게 목이 이렇게 아프신 분들, 목이 아프신 분들한테는 참포도 나무 병원에서 가셔서 원장님을 상의하시고 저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제가 웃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이렇게 아파서 제가 갔는데 원장 선생님이 친절하시면서 정말 이렇게 손 잡아주시고 정말 아픈 사람한테 용기 주시고 정말 나을 수 있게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그 말씀이 참 저한테는 공감이 갔고 간호사 선생님도 아주 친절하시고 또 참포도 나무병원이 상당히 청결하시더라고요. 깨끗하고 아주 그게 가장 인상 깊습니다. 그래서 원장 선생님이 아주 환자분한테 아주 친절하신 것 같아요.